네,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제가 최근에 올렸던 에어존 타입의 조회수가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조회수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덕분에 구독자분들도 많이 증가를 한 걸로 보이는데 저는 그 모델을 너무 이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관심이 그렇게 많으셨는지 몰랐네요. 제 개인적인 취향에 있어서는 상당히 괜찮은 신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매장 가서 꼭 한번 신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오늘 가지고 온 모델은 또 조던이에요. 네, 조던 11 콩코드 브레드라는 신발인데 조던 11이야 너무나 유명한 모델이고 18년도, 19년도 해서 콩코드와 브레드 컬러가 굉장히 많은 수량이 풀려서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텐데 조던 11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역시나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면서 로우 컷 모델에 대한 관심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에서 콩코드와 브레드 컬러의 컬러를 합친 콩코드 브레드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바로 솔드 아웃이 되긴 했지만 제가 나이키 공홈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었던 걸로 봐서는 수량은 그래도 꽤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저처럼 구입 성공하신 분들한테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세를 잠깐 봤을 때는 뭐 정가보다 조금은 올라가 있는 시세를 보여주긴 하는데 그렇게 막 멀리 있는 가격대는 아닌 것 같아서 오늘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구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 박스는 뭐 조던 11의 전형적인 박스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뚜껑은 검은색, 아래쪽은 회색으로 컬러가 되어 있고 뚜껑의 윗면에는 이렇게 조던 에어 그리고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살짝 글로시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모델명은 에어 조던 11 레트로 로우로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9.5로 구입을 했고 모델 넘버 AV2187-160으로 되어 있네요. 뚜껑을 열고 안에 보시면 조던 11이 항상 그렇듯이 검은색 비닐로 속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여러 번 보긴 했지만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맨질맨질한 에나멜의 느낌은 굉장히 너무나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제가 리뷰했던 남뱀 컬러만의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역시나 이 originality가 느껴지는 이 검은색 에나멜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콩코드의 outsole은 사실 하늘색 클리어 솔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브레드 컬러가 이렇게 붉은 톤을 띠는 투명한 outsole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콩코드의 어퍼와 브레드의 outsole을 결합한 그런 컬러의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화이트, 블랙, 레드는 뭐 실패하기가 힘든 컬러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도 느낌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긴 하네요. 지금부터 디테일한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실착을 해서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남뱀 컬러를 리뷰를 했었고 그 이전에 브레드나 콩코드도 콩코드 리뷰를 했었나요? 가물가물하긴 한데 어쨌든 조던 11도 리뷰를 몇 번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에나멜의 느낌은 보면 볼수록 볼 때마다 너무나 영롱하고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바로 toe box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신발을 받자마자 꺼낸 거긴 하지만 살짝살짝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이 에나멜의 특성인 것 같아요. 신발을 신고 나가자마자 바로 스크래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가진 에나멜이긴 하지만 역시나 새 신발이었을 때 보는 게 가장 아름다운 것 같긴 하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oe box의 전체적인 면적이 에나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신발을 위에서 봤을 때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발끈은 조던 11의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하얀색 우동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혀 부분도 상당히 부드러운 말랑말랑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천연 가죽과 합성 가죽을 혼용했다고 나와 있는 걸 보니까 아마도 합성 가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혀의 가운데에는 이렇게 돌려서 봐야지 조금 더 잘 보이겠죠. 점프맨 조던이라는 레터링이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가운데에는 조던의 점프맨 로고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네, 그리고 뭐 혀의 끝부분에는 아무런 로고나 레터링 없이 그냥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이 부분을 만져보니까 합성 가죽의 느낌이 확실히 들긴 드는 것 같네요. 합성 가죽이긴 한데 상당히 부드러워서 촉감적인 부분은 뭐 큰 불만은 없을 것 같고요. 신발의 옆에서 봤을 때 뭐 너무나 아름답죠. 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상당히 아름다운 신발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에나멜 파트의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에나멜의 느낌이 강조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신발의 갑피는 11 모델에 따라서 직물로 된 갑피도 있고 가죽으로 된 11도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하얀색 가죽을 이용해서 갑피를 구성을 해놨네요. 신발끈 홀은 총 5개로 되어 있는데 조던 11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직물로 된 스트랩을 이용해서 신발끈 홀을 마련해 놓은 게 보이고요. 뒤꿈치 쪽으로 넘어가면 역시나 에나멜과 하얀색 갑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뒤꿈치를 가운데서 봤을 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던의 점프맨 로고가 상당히 귀엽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발목 부분의 내피는 이렇게 검은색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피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위에 빨간색으로 23 숫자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두께감이 있는 페인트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놨고요. 그리고 뭐 신발의 안쪽에서 봤을 때는 바깥쪽과 100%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이 에나멜 파트에 이음선이 총 2개가 있긴 한데 뒤꿈치 하나가 있고 신발 안쪽에 하나가 있는데 신발의 바깥쪽에서 봤을 때는 이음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이 상당히 아름답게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혀의 안쪽은 이렇게 엄청나게 대단한 선수로부터 영감을 받은 농구 제품이다, 뭐 이런 얘기겠죠.
이런 내용이 적혀 있고, 신발의 내피는 전체적으로 같은 소재를 이용한 것 같아요. 나일론이겠죠. 아무래도 검은색 나일론 소재를 이용해서 혀의 안쪽이나 발목 부분의 내부도 이렇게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요. 혀와 갑피가 하얀색 밴드를 이용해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혀가 좌우로 틀어지는 거는 잘 방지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네, 간만에 본드가 안 붙어있는 인솔이네요. 네, 너무나 쉽게 꺼낼 수 있었고, 인솔의 윗면은 검은색 직물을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 뒤꿈치 아래쪽에는 빨간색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인솔의 바닥면은 그냥 하얀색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만져봤을 때 상당히 부들부들한 라텍스 같은 그런 느낌의 고무로 인솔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조던 11도 사실 상당히 단단한 midsole, 쿠션감을 가진 신발이기 때문에 인솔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렇게 손으로 눌러봤을 때도 상당히 탄력이 있는, 탄성이 좋은 그런 인솔로 구성을 해 놓은 걸로 보이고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회색 고무를 이용해서 마감을 해놨는데 박음질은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특이한 부분이라면 이렇게 뒤꿈치 아랫부분에 구멍이 하나가 뚫려 있는 게 보이네요. 마감할 때 어쩔 수 없이 생긴 흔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발의 midsole은 보시는 것처럼 midsole과 outsole이 구별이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은 들어가는 느낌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당히 단단한 탄성을 가진 midsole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붉은색 컬러의 outsole은 상당히 단단한 고무를 사용한 게 느껴지고요. 신발을 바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붉은색 반투명의 빨간색 고무가 구성이 되어 있고, 앞뒤론 검은색 고무가 덧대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는 카본 플레이트 위에 검은색 조던 로고가 보이네요. 신발의 안쪽에서 봤을 때 발바닥에 들어가 있는 부분, 이 부분에 이렇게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는데, 신발 역사에 있어서 아마 카본 플레이트를 사용한 첫 번째 신발이 아니었나? 라고 믿고 싶네요. 예, 정확한 정보는 모르겠어요. 이 이전에 카본 플레이트를 사용한 신발이 또 있었는지. 예, 요새는 정말 카본이라는 소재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에서 쓰여지고는 있지만, 이 시대 때만 해도 카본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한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시대였거든요. 95년도, 96년도 이쯤이니까 지금 봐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소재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렇게 해서 조던 11 콩코드 브레드라는 모델의 디테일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이야 조던 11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컬러의 조합에 있어서도 콩코드의 어퍼와 브레드의 outsole 컬러를 가져와서 조합을 해놓은 컬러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새롭다거나 뭐 특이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화이트와 블랙, 레드의 컬러 조합은 상당히 아름답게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보면 볼수록 상당히 아름다운 디자인과 소재감을 가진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부터 바로 실착을 해서 사이즈감이나 신었을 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조던 11 로우 콩코드 브레드 컬러, 별명은 콩레드라고 불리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 녀석을 신고 있고요. 제가 남뱅 컬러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발끈 구멍이 총 5개로 되어 있고 4개까지만 사용했을 때와 5개 끝까지 다 사용했을 때 착화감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힐 슬립을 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신발끈을 끝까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냥 편하게 신발끈 리본을 풀지 않고 신었다가 벗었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4개까지만 조금 느슨하게 사용을 하시면 충분히 불편함 없이 신으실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왼쪽 발은 신발끈 구멍을 5개 끝까지 이용을 했고 오른쪽 발은 4개 정도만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그냥 살짝만 움직여도 신발과 발과의 일체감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왼발 같은 경우는 지금 일체감의 점수를 매기자면 양말을 100점이라고 쳤을 때 왼발 같은 경우는 지금 85점 정도는 주고 싶어요. 85점 정도의 일체감을 보여주고 있고, 오른발 같은 경우는 65점 정도밖에 점수를 줄 수 없을 정도로 조금만 움직여도 뒤꿈치가 먼저 움직이고 신발이 따라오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상황에 따라서 신발끈 구멍 4개냐 5개냐 원하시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는 조정이 가능하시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신발을 신었을 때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275로 신고 있고요. 양말은 상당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는 상태고 신발끈은 상당히 타이트하게 세게 당겨서 묶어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로 신었을 때 저는 너무나 완벽한 사이즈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발볼에 있어서도 그렇게 압박을 느끼지 않는 느낌이고, 엄지발가락도 가만히 서 있을 때 toe box와 간섭 없는 편안한 느낌을 느끼고 있고요. 뒤꿈치 부분도 상당히 압박 없는 편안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 이 부분도 신발의 발목 부분과 별 간섭 없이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대부분의 분들이 정 사이즈로 신으셨을 때 상당히 안락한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발볼이 굉장히 얇으신 분이라면 반 사이즈 다운을 하셔도 크게 문제없는 그런 사이즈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제가 업템포하고 이 조던 11 같은 경우가 항상 270과 275 사이즈 중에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인데, 신발을 정 사이즈나 조금 반업을 했을 경우에 신발끈이나 양말 등을 통해서 일체감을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처음부터 작게 신으면 뭔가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조금 여유감이 있는 275를 항상 신는 편이거든요. 업템포나.
이 조던 11 같은 경우에. 그래서 뭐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크게 문제없는 착화감이다, 사이즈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힐 슬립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신발끈 구멍을 끝까지 다 사용을 하신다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왼발 같은 경우에 끝까지 다 사용한 상태에서 걸어보면 힐 슬립의 느낌이 아예 없진 않아요. 예, 느껴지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거슬릴 정도의 그런 힐 슬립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신발끈 구멍을 4개만 사용한 오른쪽 발로 걸을 때는 뒤꿈치가 상당히 자유롭게 혼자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 뭐 편하게 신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일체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라면은 무조건 신발끈 구멍을 5개 다 사용을 해서 신발을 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내피가 부드러운 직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을 감싸주는 느낌 자체도 상당히 부드러워서 편하게 신기에 큰 문제는 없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쿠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도 뭔가 이렇게 충격이 흡수되는 느낌이 살짝은 있어요. 예, 조던 1에 비하면 상당히 부드러운 midsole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뭔가 충격이 흡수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요즘 나오는 뭐 리액트 폼이나 울트라 부스트처럼 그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은 절대 아니고 단단한 느낌에 가까운 midsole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근데 제가 뭐 디자인 보여드릴 때 보여드렸던 그 인솔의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고 라텍스 같은 소재를 사용해서 그런지 신발을 신고 이렇게 걸어봤을 때 그 인솔에서 느껴지는 쿠션감도 상당히 괜찮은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일상생활을 하실 때는 전혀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쿠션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반스나 컨버스 아니면 뭐 조던 1보다는 쿠션감이 살짝은 느껴지는 그런 midsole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신발을 신고 보니까 역시나 번쩍번쩍하는 이 에나멜의 느낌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outsole의 레드 컬러도 상당히 강조되는 느낌이어서 시각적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이면서 뭔가 톡 쏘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조던을 좋아하시는 분은 당연히 11 로우 모델 상당히 관심이 있어 하시고 구입을 하셨겠지만, 조던에 큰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로우 컷 모델이다 보니까 미드 컷보다는 상당히 뭐 접근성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신고 벗기가 부담스럽고 걸을 때도 조금 거슬릴 수 있는 미드 컷보다는 이 로우 컷 모델로 조던 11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실착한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부족한 부분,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빨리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던 11 콩레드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이 11이라는 모델이 조던의 헤리티지나 히스토리도 듬뿍 담겨있는 모델이긴 하지만 그 부분을 걷어내더라도 디자인만 보더라도 상당히 매력적인 신발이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나오는 그 어떤 신발과 비교해도 이 에나멜 파트의 독보적인 디자인 느낌은 지금도 어디 내놔도 뒤지지 않는 그런 신선함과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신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이 녀석도 정확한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75 사이즈의 조던 11 로우 콩코드 브레드 컬러의 무게는 432g 나오네요. 432g. 예, 432g이면 가죽으로 된 맥스 97보다 한 3, 40g 정도 가벼운 무게라고 할 수 있으니까 보이는 것보다는 그렇게 무거운 신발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조던 11 콩코드와 Bred의 컬러를 섞어서 만들어진 신발 조던 11 로우 콩코드 Bred라는 컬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Bred의 outsole이 가미된 콩코드, 이런 컬러의 조합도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신발을 신었을 때도 눈에 확 띄는 빨간색 컬러의 outsole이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 녀석의 resell가가 20만원 중반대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정가는 21만 9천원인데 그럼 한 4, 5만원 정도의 갭이 있는 거잖아요. 그 4, 5만원의 갭과 이 신발의 디자인, 기능성을 잘 꼼꼼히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구입할지 말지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아름다운 신발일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이상하고 너무나 불편한 신발일 수도 있거든요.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멋있는 스니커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랩의 CJ였습니다. 콩레드.